대사질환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혈당으로 혈당의 등락폭이 크면 췌장이 위험합니다. 혈당이 180 이상 오르면 혈관이 손상되기 시작합니다. 혈당은 식후에 140 이하로 유지되는 게 좋은데 공복 혈당이 100 이하라도 안심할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는지 볼 수 있는 수치로 당화혈색소가 있습니다. 혈색소는 헤모글로빈으로 조직에 산소를 공급하고 조직에서 이산화탄소를 허파로 옮기는 일을 합니다. 당화혈색소 수치가 높다는 것은 몸에 당독소가 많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화폭탄이라는 당독소가 뭔지, 당독소가 들어있는 음식이 뭔지, 당독소를 피하는 생활습관이나 음식이 있는지 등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알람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만성염증을 유발한다는 당독소란 무엇일까요? 당독소는 포도당과 단백질이 결합하여 갈색화한 것입니다. 단백질 종류가 많기 때문에 당독소 종류도 매우 많습니다. 당화혈색소도 당독소의 일종입니다. 포도당이 달라붙어 혈색소가 하는 일, 즉 산소와 이산화탄소 운반에 어려움이 생깁니다. 당독소가 어디에 달라붙느냐에 따라 여러 가지 질병을 일으킵니다. 당독소가 혈관에 달라붙으면 혈관이 딱딱해집니다. 신장에 달라붙으면 신기능이 떨어지고 심하면 신부전이 올 수 있습니다. 당독소는 근육과 뼈를 이루는 단백질 기능을 손상시킵니다. 호르몬에 달라붙으면 호르몬의 작용을 방해하고 염증을 일으킵니다. 피부나 장기 조직을 딱딱하게 갈색으로 만듭니다. 당독소는 당뇨병, 심혈관 질환, 신장질환, 근육소실, 만성 폐쇄성 폐질환, 전신경화증, 녹내장, 조현병, 다낭성 난소, 류머티즘 또는 갑상선 기능 저하, 루푸스 등 자가면역 질환, 피부질환, 간경화, 패혈증 등과 연관이 깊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무시무시한 당독소를 어떻게 줄여야 할까요? 당독소는 음식을 통해 밖에서 들어오는 경우 50%, 몸에서 만들어지는 경우 50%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음식은 채소보다 육류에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닭고기는 날고기로 100g당 692kU이지만 당근은 11뿐입니다. 하지만 조리 방식에 따라 당독소가 많이 올라갑니다. 튀김, 구이, 볶음같이 무리 없이 조리하는 경우 올라갑니다. 예를 들어 삶은 달걀은 당독소 수치가 90이라면 달걀 프라이는 2749로 30배 이상 치솟습니다. 1시간 끓인 닭고기는 1011이지만 8분 튀긴 닭고기는 무려 6651이 됩니다.
25분 삶은 감자가 17이라면 감자칩은 865입니다. 이렇게 가공 방식에 따라 당독소 수치가 올라갑니다. 요리는 되도록 삶거나 찌거나 하는 방식이 좋고 가공한 것보다 자연 그대로인 것이 바람직합니다. 삼겹살을 구워 먹으면 맛있죠. 굽거나 튀기면 고소한 맛과 향이 생겨 식욕이 항진되고 많이 먹게 됩니다. 좋은 약이 입에 쓰다는 말처럼 입에 맛있는 것이 몸에 꼭 좋은 것은 아닙니다. 되도록 담백하게 또한 단순한 방식으로 조리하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요리 과정에서 단 것을 넣으면 당독소가 더욱 상승합니다. 설탕에 잰 갈비를 철판에 구워 먹는 요리가 나쁜 음식 가운데 하나입니다. 어쩔 수 없이 튀김이나 구이를 먹을 때는 채소를 듬뿍 먹어야 합니다. 식초 같은 산은 당독소를 줄여줍니다. 탄수화물은 그 자체로는 당독소가 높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밥은 9, 식빵은 7 정도입니다. 하지만 몸에 들어오면 혈당이 올라가고 혈당이 높으면 몸에서 당독소가 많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흰쌀밥, 백밀가루, 설탕은 위험합니다. 또한 몸에 염증이 많아도 당독소 수치가 올라갑니다. 마지막으로 지방이 많아도 당독소가 몸에서 많이 만들어집니다. 비만이 위험한 이유입니다. 우리 몸을 병들게 하는 것에는 크게 보면 활성산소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음식에서 당독소가 있습니다. 당독소를 줄임으로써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당독소는 다양한 장기와 시스템에 나쁜 영향을 미치는데 그 영향은 그 기관의 특성에 따라 다릅니다. 첫째, 당독소가 피부에 영향을 미칠 경우 피부 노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둘째, 관절에 당독소가 침착하면 관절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셋째, 당독소가 혈관에 쌓이면 심근경색과 같은 심장혈관 질환 또는 뇌혈관에 쌓이면 뇌혈관, 치매 또는 뇌경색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 당독소는 당뇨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당독소는 인슐린 분비를 저하시켜 혈당 조절을 어렵게 만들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당뇨가 악화되고 당독소가 더 증가할 수 있어 악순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1. 생으로 먹을 때 가장 적은 양의 당독소를 섭취하는 것입니다. 2. 샤브샤브나 찌거나 삶을 때 상대적으로 적은 당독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3. 오래 삶을수록 당독소 양이 조금씩 늘어납니다. 4. 굽거나 오븐 조리할 때 당독소 양이 더 많아집니다. 5. 튀기기, 상당한 양의 당독소가 생성될 수 있습니다. 6. 고온으로 튀기기, 가장 많은 당독소가 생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요리 방법을 신중하게 선택함으로써 당독소의 양을 조절할 수 있으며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결론으로 당독소 생성을 막는 예방습관 7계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충분한 수면입니다. 우리 몸은 자는 동안 대청소를 합니다. 잠이 부족하면 노폐물의 해독이나 배출력이 떨어져 당독소가 해독되지 않습니다. 또한 치매, 암, 심혈관 질환의 발병률이 높아지고 비만을 유발하며 기억력, 집중력, 학습 능력까지 낮아집니다. 다양한 연구 결과가 있지만 7시간에서 8시간은 꼭 자야 합니다. 4시간만 자도 충분하다고 말했던 미국 레이건 대통령, 영국의 대처 수상은 모두 알츠하이머병에 걸렸습니다. 많이 자기 위해 우리는 열심히, 성실히, 부지런하게 살아야 합니다. 게으르고 나태한 사람은 너무 많이 자서 탈입니다. 두 번째, 물을 많이 마셔야 합니다. 물은 생명의 원천입니다. 성인 기준 1일 적정 섭취량은 대략 1.5리터 내지 2리터입니다. 하지만 현대인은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고 있습니다. 대신 커피, 탄산음료, 과즙음료, 이온음료를 많이 마십니다. 물론 음료수에도 수분이 포함되어 있지만 무언가 첨가되지 않은 깨끗한 물을 많이 마셔야 합니다. 깨끗한 물은 노폐물을 희석하고 배출하며 체온을 조절하고 세포가 영양분을 섭취하게 합니다. 특히 알칼리수는 산성화된 몸을 중화시켜 항산화와 함께 항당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당질 섭취를 줄여야 합니다. 쌀밥, 빵, 떡, 과자, 단 음료수, 아이스크림 등 당질 섭취량을 과감히 줄이고 대신 몸에 좋은 잡곡밥, 채소, 신선한 단백질, 생선, 해조류, 달지 않은 과일 등을 많이 드셔야 합니다. 네 번째, 야채 먼저 먹기입니다. 식사 순서는 식이섬유질인 채소를 먼저 먹고 단백질인 고기밥 순서로 드셔야 혈당 스파이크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혈당 스파이크는 혈당이 갑자기 급격하게 올라가는 상태를 말합니다. 특히 밤 11시에 잔다면 3시간 전인 오후 8시 이후에는 야식 같은 걸 드시지 않아야 숙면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조리는 삶거나 쪄야 합니다. 필수 영양소인 단백질은 높은 온도에서 조리할 때 당독소가 많이 생성되므로 고온에서 굽거나 기름에 튀기는 조리법보다는 저온에서 삶거나 쪄서 조리한 음식을 많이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밥은 더운 밥보다는 24시간이 지난 식은 밥의 알파 전분이 베타 전분으로 바뀌어서 당분 흡수가 더디다고 하니 하루 지난 밥을 데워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식초나 레몬과 함께 먹는 것을 권합니다. 고기를 구울 때 산성 성분을 띠는 식초나 레몬에 살짝 재워둔 후에 조리를 하실 경우 그냥 굽는 것보다 당독소를 30%나 줄일 수 있다고 하는데 산성 성분이 포도당과 아미노산의 결합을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식초에 고기를 미리 재워두지 못했다면 조리된 음식에 식초를 뿌려서 드시거나 식초를 물에 타서 따로 마셔도 도움이 됩니다.
물론 유산균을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 유산소 운동을 자주 하여야 합니다. 당독소를 해독하기 위해서는 불필요한 과잉당을 소모시켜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꼭 헬스장에 가서 각종 기구를 이용해서 하는 운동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식사 후 5 내지 10분 정도의 산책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집안에서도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고 되도록 몸을 계속 움직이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시니즌 TV였습니다.